안녕하세요. 나의 아이린님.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지금 내일 기말고사 있고 이번 주가 마무리이기 때문에 그룹 프로젝트랑 프로젝트 다 제출해야 되니까 너무 마음이 복잡한 것 같아요. 근데 하나씩 천천히 하면 되는데 왜 이런 오늘 아침에 조급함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조금 요즘에 마음이 들떠 있어서 차분함이 사라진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하나씩 하나씩 다 해결하면 돼요. 뭔가 해야 될 일이 많으니까 갑자기 overwhelming, 이게 뭐지? Overwhelming 온다라고 하는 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차분함 훈련이 필요한 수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할 일은 많지만 지금 청소도 잘하고 있고 하나씩 차분하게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분은 어때요? 내일 기말고사와 과제 때문에 약간 <laughs> 조급함이 생겼지만 이럴 때일수록 평정심 유지를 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하고 싶어요? 독서하고 운동하고 미래 흠모하는 나를 연습하고 싶습니다. 잘했던 점은 세상에 펼쳐진 선물에 감사히 잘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럴 때일수록 뭔가 제가 다른 곳에 에너지, 감정, 시간을 쓰지만 그래도 이게 정말 가치 있는 일이니까 그 선물에 항상 감사함을 느끼면서 잘 누리고 그리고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배움은 세상에 펼쳐진 선물을 감사히 받아들이자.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 맞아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들로 채워진 하루를 살 수 있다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one thing은 학교 과제 및 기말고사 준비를 완료 잘 해야 되고요. 내일 좀 학교 수업 갔다 와서 과제해야 되고 할 일이 많으니까, 할 일이 아니라 좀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이것 봐, 지금 죄송해요. 지금 딴 생각 지금 너무 할 일이, 지금 과제와 지금 시험 공부에 완전 꽂혀있어요. 어쨌든, 그걸 해야 되니까 오늘 좀 생산성과 효율성 있게 모든 걸 좀 계속 이렇게 질질 끌지 말고 잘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알 수 없는 미래를 추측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하지만 최선을 다해보자. 모든 일이 일어나는 것엔 이유가 있고 세상에 펼쳐진 선물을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보자. 예. 파도가 칠 때는 힘을 줘 헤엄치지 말고 파도를 탈 줄 알아야 한다. 네, 오늘 그래서 이렇게 잘했고요. 오늘 운동은 이제 내일 시험을 쳐야 되기 때문에 근육 자극 없이 근육 유산소 잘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편집 여기까지 하고요. 아이린님 차분하게 하면 돼요. 지금 미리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까 다행히 과제 같은 것도 밀리지 않고 그때그때 준비를 다 했기 때문에 차분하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아이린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이렇게 좀 한 학기 마무리하면서 미리 준비 잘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너무 잘한 것 같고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또 열심히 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선물들을 잘 즐기고 있고 최선을 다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고 운동도 잘 갔다 오고 내일은 학교 시험 있으니까 못 만나고 내일 시험도 잘 치고 내일은 푹 쉬고요. 시험 잘 치고 나서 그러면 우리는 금요일에 만나요.